자, 자 우리 대주님을 바라보자니 지금 요 나이라서 작년까지가 삼재였어요. 우리 대주님이. 그래서 삼재 팔란 때 어, 남들보다는 삼재가 그렇게 뭐 악삼재, 안 좋은 삼재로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자, 우리 대주님도 배울 만큼 배웠고 제가 볼 적엔 사업보다는 직장인이셨던 것 같고. 직장 다니셨나요?
아니요, 조그맣게 이제 좀 그 제 일을 좀 했었는데, 예, 네, 네.
응. 이래, 프리로? 어.
프리로 하셨어. 근데 이제 사업으로 해서 대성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못 돼요. 돈을 많이 벌었었다는 소리는 안 나와.
음,
그냥 간간히 어, 먹고 살아가는 정도.
네.
어, 그래서 조금 본인 같은 경우도 내가 어, 어떤 교수, 어? 아니면 내가 공무원, 이 팔자로 가서 나라의 관록을 먹어서 꼬박꼬박 월급이 와서 그렇게 축적을 해서 재산을 축적해서 가야 되는데, 여기 본인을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남들한테 없는 행운의 대박의 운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횡재수라 그러지. 어? 뭐 갑자기 뭐 로또를 맞는다든, 갑자기 뭐, 어, 뭐 옛날 선조의 뭐 땅을 찾는다든, 그런 것들이 아니면 누군가가 나한테 뭔가를 알려주는데 내가 재산을 엄청나게 불렸다든. 왜냐면 이, 삼 년, 삼, 사 년, 삼, 사 년 정도 그 후에 전에 돈을 번 적이 없어요. 혹시?
예, 좀 그 최근에 좀 그 큰 돈을 좀 만지긴 했어요.
한 이, 삼 년, 삼, 사 년 됐나요?
네.
응.
근데 사업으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돈을 벌 수가 없거든요. 횡재수가 있었나요 혹시?
아니, 제가 그 좀 이렇게 틈틈이 모은 돈으로 주식을 좀 했었는데, 아, 그게 좀 대박이 나가지고.
대박이 났어요.
예,
응.
음, 왜냐면 우리 대주한테 횡재수가 하나가 있는데 그 돈을 잘 지켜라. 왜냐면 내가 조금은 부유하게 자라지 못했을 거고, 그죠?
네.
어.
그러다 보니 돈을 열심히 살아오고 잘 살아온 대주는 맞아. 근데 그 돈으로 인해서 내가 인명, 명을 단축하고 내 운세, 운세가 깎여지고 뭔가 그 돈으로 지키지 못하면 사람도 잃고 그 돈도 잃는다 그래. 우리가 로또를 맞으면 갑자기 떼부자가 옛날엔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거를 흥청망청 써서 그 돈을 지키지도 못하고 자기가 마치 부유층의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쓰다가 망한 사람 많이 봤거든. 본인이 딱 그 팔자거든. 돈 지켰어요.
아니요, 아, 그 사실 좀 뭐 그런 문제로 왔는데, 아, 그 뭐 결과적으로 말하면 제가 지키지 못했어요.
응. 응.
<coughs> 근데 이게 뭐 일, 이천만 원의 금전은 아니어로 보여요. 제가 볼 적엔. 일, 이억도 아니어 보이고 좀 상당수의 돈인 것 같아.
그죠?
예, 좀,
맵스는,
불편하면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아, 좀 많이, 예, 많이 좀 이렇게 큰 돈을 만졌었는데, 아, 그게, 이 좀,
응.
썼어요. 다 썼어요.
다 쓰- 제가 쓴 거 하나도 없어요, 사실. 제가 쓴 거 하나도 없고,
대주님 이혼했어요?
예, 이혼했죠.
아니, 뭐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죠. 이혼했어요?
예.
이 횡재수 전에 이혼했어요. 왜냐면 지금 우리 제가 바라보고 볼 적에 좀 기분이 상당히 내가 안 좋거든? 그럼 본인이 돈을 벌었다고 하더라도 그 돈이 다 나갔는데 그 돈이 나간 거에는 또 사기수가 또 들어왔어. 근데 본인이 본인도 일부 종사, 아니 그러니까 조강지처를 놔두고 살아갈 수는 못, 못 하거든? 근데 제가 뭐 하나 물어보자. 돈이 많이 벌기 전에 이혼했어요? 돈을 많이 벌고 이혼했어요? 왜냐면 작년, 재작년, 이, 삼 년에 이혼수랑 같이 좋은 수전 앞에 안 좋은 수전이 들어왔거든?
벌고 이혼했죠.
돈을 벌고.
예.
아, 그러니까
주식으로 대박이 나고.
예.
왜? 바람났어요?
아, 뭐, 뭐, 예, 바람이라면은, 예, 바람이고, 그때 뭐 이제 만나는 여자도 있었고,
바람이라면 바람이 아니라
바람입니다.
예.
여긴 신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돌리시 아니, 아니 좋겠습니다.
네네.
왜냐면 본인을 탓하기보다는 뭔가 궁금해서 들어온 거는 맞아요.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꼴을 하고 들어왔어. 근데 분명히 본인한테 부가 있었고 돈이 있어 보였는데 그 금은보화라 그러지. 우리가 이렇게 금은보화가 금이 사라졌어. 똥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물어본 거야. 그럼 돈 벌고 조강지처를 버린 거야? 바람이 나서?
네.
아, 제 말이 좀 냉정하죠. 예, 죄송해요. 근데 왜요? 그 와이프는 제가 봤을 때 본인의 상대는 그래도 나름 천생연분이라고 나름 본인을 내조를 잘해갖고 온 여자인 것 같은데 문란하지는 않아 보이는 것 같은데
아, 그때는 뭐, 이제, 와이프, 이제 애들 엄마하고 살면서 조금 이렇게 안 좋기도 했고, 또 이제 갑자기 이제 큰 돈이 생기니까, 또, 어, 조금 더 이제, 음, 뭐, 그런 거죠.
눈에 뭐가 씌었어요?
예.
근데 <coughs> 오, 그냥 내가 뭐 때문에 궁금해서 왔는지는 신랑님이 일러주셔서 알고, 어? 왜요? 나와서 보니까 바람난 여자, 그럼 바람난 여자한테 다 쓰고 사기당한 거야?
뭐, 결과적으로 보면 사기를 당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어쨌거나 돈은 뭐 다 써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랑 즐겼냐고요.
네.
다 사줄 거 사주고 해줄 거 해주고 결국엔 다 탕진을 하고 지금 이제 쪽박 찼네요 지금.
그 뭐, 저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뭐 해서 좀 이렇게 잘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이 와이프를 왜 나한테 사, 이거 와이프예요? 와이프지?
네네.
이 사주를 왜 나한테 와이프를 왜 놓은 거야? 다시 만나려고요?
아, 예. 좀 그런 생각으로,
뭔, 뭔 낯으로?
아, 그래도 애들도 있으니까 또 제 자식이니까 제가 이제 책임을 좀 지, 지고 싶어서 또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반성했어요.
아, 그럼요. 아, 충분히 반성을 했죠.
돈은?
아니, 뭐, 뭐 돈은 뭐 다시 또 벌면 되죠.
어떻게 벌어요?
아니, 뭐, 뭐 일도 하고 또 누가 합니까? 다시 또 주식이 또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주식을 또 하게? 도박은요, 환자가 돼요. 어? 병자가 되고. 본인한테 운세고 내가 얘기를 해줄게요. 뭐 제가 무당을 떠나서 이 한마디 할게요. 당신의 사주에는 더 이상의 횡재수가 없어요. 이 얘기를 하는 건, 자, 본인 자신이니까 본인이 지켰어야 됐죠. 그죠? 지금 지키고 싶죠?
네.
대주님.
네네.
그럼 돈 있을 땐 왜 안 지켰어요? 눈에 뭐가 콩깍지가 씌었고 내가 막 마치 막, 막 의시되고 싶고 원 풀고 한 풀고 싶은 건 아닌데 남겨주고 바람 폈어요? 뭐 이렇게 뭐, 제, 뭐 이렇게 재산 먹는 거 어쩌고저쩌고 하면 조금이라도 남겨줬겠지. 근데 그거 갖고 지금 잘 살고 있을걸?
네.
그쪽 못 사나요?
아니요. 뭐 아주 못 사는 건 아닙니다.
나름 그냥 아픔 이기고 그냥 자식 지키며 살아가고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죠?
네네.
근데 왜 거기 고춧가루 뿌리러 또 내가 이 고통을 주려고 그 기주한테 들어가서 이런 마음을 가냐고. 오고 갈 데 없으면 그냥 서울역을 가요. 어? 아니면 오고 갈 데 없으면 귀농을 해서라도 내가 반성을 하고 살아를 가. 근데 이 물어보고 싶은 건 이 기주랑 다시 살 수 있냐고, 전 와이프랑 다시 살 수 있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예, 아니, 뭐, 저는 그, 뭐, 다른 거보다도 일단 제 자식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자식이 있는 아빠가 자식을 지켰어야지 자식을 버리고 다른 여자랑 바람 폈는데 이제 와서 거지가 돼서 자식을 지키려고 지금 나름 이쪽 전에 와이프 남자 내가 볼 때는 그분한테 이 사주면은 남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아, 있더라고요. 근데, 아이, 그, 거기는 어쨌거나 애들은 친아빠가, 친부모가 키워야죠. 저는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난 잘못을 충분히 저는 반성도 했고요.
본인만
반성한 거야. 본인만 용서하고 본인만 반성한 거야. 여보세요. 내가 먹기 싫은 뭐야 이거. 남이 먹겠다니까 이제 배앓이가 꼴려요? 예? 아니면 내가 오갈 데가 없으니까 내가 그래도 대박 났을 때 이혼할 때 조금 줬을 거 아니야. 그치? 줬죠?
아, 좋습니다. 네.
그게 아쉬워요? 본전 생각나? 아니면 들어가서 내가 지금 갈 곳이 없으니까 이런 거야? 이해 가요. 근데 그건 아니야, 대주님. 대주님이 어? 멈춰요. 이 와이프가 받아주지도 않고요. 그 와이프는 새로운 남자랑 행복하게 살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리고 자식한테 두 번의 상처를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본인 또 벌면 되지요. 지금 또 돈이야 또 벌면 돼. 돈이야 벌면 돼요. 맞아요. 근데 본인은 돈이 있잖아. 또 버릴 남자예요. 그게 여기에 사주에 들어가 있어요. 내가 안 하고 싶어도 신의 가물로 인해서 나도 모르게 유혹이 오다 보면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을 못 보고 눈에 뭐가 씌이다 보면 또 유혹에 또 빠져서 내 자식을 또 버릴 수 있는 사람 같아.
아닐 것 같죠?
아이, 저는 예.
절대 안 그럴 것 같죠?
예, 절대 안 그럽니다, 이제.
그죠?
네.
나 엄청 반성했죠. 그리고 나 가서 내가 미쳤지, 미친놈이지. 그러면 내 자식들 아팠던 거, 내가 그랬던 거 용서 싹싹 빌면서 평생을 내가 죄인처럼 살 수 있을 것 같죠?
아, 그럼요. 그렇게 살아야죠.
그죠?
예.
그렇게 살아야죠.
그럼요. 예.
그건 혼자 생각이에요. 혼자 사라지세요. 혼자 사라지세요. 자식한테 돈을 벌었는데 나 우리한테는 이렇게 주고 아빠가 우리를 버리고 다른 여자랑 도망가서 망해갖고 다시 돌아온 아빠를 가끔은 보세요. 그냥 양육비만 주세요. 본인이 벌어서 양육비 주고 돈을 많이 벌어서 자식만 생각한다 그러면 학업비를 대줘요. 다시 기주 얘 버렸던 조강지처를 가서 또 다시 고춧가루 뿌리지 말고 거기 가서 또 상처 줄 생각하지 말고. 인연이 안 됩니다. 안 돼요.
아, 그래도 어떻게 다시 합칠 방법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합칠 방법을 하신 건 아는데 무당을 떠나서요. 점을 뻔해서 점괘는 아까 나왔어요. 인연이 아니에요. 그 본인이 사그러들고 그분은 다른 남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가라는 이 나이대의 운세거든요. 새로운 남자를 만나서. 근데 본인이랑 다시 이어질 수 있는, 전 남편과 이어질 수 있는 그게 안 돼요. 만약에 요 기주님이 조강, 전처가 저한테 와서 점을 봤다 그러면 난 이, 본인 만약에 남편이야 사주를 넣었어요. 당장 버리라 할 것 같아. 이 놈은 미안한데 이 사람은 또 그런다. 또 돈에 멀고 또 여자에 멀고 또 너를 또 버릴 거니 멈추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건 인연 안 됩니다. 그러뇨. 아니, 기분 나빠요? 무당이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 그래도 그 저는 하고자 하는 그 노력을 하고 싶은데.
그건 본인의 생각인데 저한테 점을 보잖아요. 근데 저는 인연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근데 인간적인 도리로, 사람에 대한 도리로, 자, 점은 인연 안 돼요. 부부 다시 화합이 안 돼요. 전처 못 가지습니다. 아이들한테 용서 못 받아요. 자, 용서 아이들을 그렇게 내가 정말 키우고 싶으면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서 아이 양육비를 대세요. 힘드니까. 너네 가슴 아프게 했던 거 돈으로 다 벌어서 돈 벌면 된다며. 그렇게 끝내세요. 근데 왜 내가 다 가질라 그래? 지금 와서. 왜 다시 다시 가질라 그래? 이 사람은 이 여자의 한 여자의 인생을 생각해 봤어요? 버림을 받았어. 근데 딴 여자한테는 그렇게 다 해줘서 새끼를 낳아준 여잔데 근데 다시 들어온대. 걔 그지가 돼서. 나는 이 남자가 있는데 왜 여기에 또 고통을 주려 그래? 한 여자한테 너무 심, 너무 심하게 학대라는 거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얘기를 해줄게요. 인간적으로도 가면 안 되고요. 자, 점으로도 실력 있게 여쭤봐도요. 부부의 합은 다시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여기 와이프네 조상에서 본인을 안 받아요. 괘씸해서. 안 받아요. 돈이라도 후하게 주고 내가 갔다라고는 모르는데 돈을 줬다라고 하지만 내가 볼 적에는 어느 정도. 음. 근데 이거는요, 사람이 된 도리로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점을 다 본 것 같아요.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그러면 혹시 그 뭐 돈을 다시 벌 수 있는 어떤 뭐 다른 그 방법이나 뭐 이런 거는?
없어요. 주식으로 다시 한번 흥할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고, 그렇게 대박의 행운은 없는 것 같고요. 일하세요. 다시 내가 누군가한테 일을 하고 다시 사업을 가든 본인이 가야 되는데 일을 해서 그렇게 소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금전의 운세밖에 안 돼요. 갑자기 행운, 갑자기 대박의 운, 확 이거 없습니다. 한 번 온 기회를 잃은 겁니다. 돈도 잃고 사람도 잃고 자식도 잃고 와이프도 잃었어요. 그러니 평생을 조금 자중하시면서 평생을 조금은 어 죄를 조금 음 내가 이게 죄값 치른다 생각으로 아이들한테 보필 잘하세요. 와이프한테도 돈 주지 마요. 전 와이프한테도 돈 주지 마요. 그거 빌미를 삼아서 들어가서 사니 안 사니? 이 사람 다른 사람 이 때문에 이 때문에 남자 행복할 것 같아.
예.
그러니 여기에 아무 말 하지 말고 웬만한 지사 양육비도 목적으로 보내지 않 받기 싫다면 그 와이프가 받기 싫다면 주지 마. 주지 마. 저들 행복할 거야. 이해 가셨죠?
그래서
자, 애석하게도 제가 좋은 에서 부부의 어떤 합의라도 해주고 싶고 뭐래도 해주고 싶은데요. 그렇게 빌릴 수가 없는 운세에 본인이 지나가는 운세에 답답해서 오신 건 아닌데 인연은 없어요. 그러니 본인 먹고 살아가는 거, 본인 지금 상황만 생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적으로 본인의 애군 때문에 내 자식이 말라 죽는 꼴, 내 옛날 그래도 내 자식 낳아준 내 여자 말라 죽는 꼴 안 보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